나오는 거 아니지만은 조금만 간단히 얘기할게요. 예. 찍어줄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erythema vasodilatation 때문에 누르면은 이렇게 pale하게 되는 거고, purpura, 여러분 내과 지금 좀 공부 좀 했죠. 뭐 DIC, 뭐 P, 또 ITP, TTP 그런 거 나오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purpura가 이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vessel 밖으로 RBC extravasation 돼서 RBC가 뭐 깨졌다든지 그래서 혈관 밖으로 유출된 거기 때문에 눌러도 이렇게 pale해지지 않아요. Purpura예요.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내년 몇 달, 뭐 6개월 뒤에 응급실에 왔어요. 응급실 환자가 왔는데 피부과 noti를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선생님한테, 피부과 선생님한테 뭐 제 전공의 때 생각해보면 피부과 noti한 선생님들이 아 그냥 홍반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홍반 뭐 그러면은 홍반이 뭔지 erythema예요, purpura예요. 그걸 구분할 수 있으면 정말 excellent 인턴 선생님 되겠죠. 뭐 원발진 우리 nomina 얘기하잖아요. Macule, papule, patch, plaque, 뭐 vesicle 그런 nomina 이용하면서 describe 하는 인턴 선생과 아 대부분 환자가 간지럽다고 하고 뭐 홍반으로 왔어요. 그거 꼭 외과 1학년이 얘기하는 것 같은 그런 nomina를 쓰는 인턴 선생과 확 달라진단 말이에요. 나중에 인턴석 잘 받는 법도 얘기해 줄게요. 그래서 erythema는 야 pale하게 보이는 거니까 vasodilatation 있다가 누르는 거니까, 그리고 purpura는 이렇게 눌러도 뭐 사실 뭐 그냥 손으로 눌러봐도 바로 알죠, 이거는. 그렇죠? 굳이 이렇게 유리를 안 해도. 그리고 KOH 도말 검사 있어요. KOH 전공 그 피부과 실습 때 봤죠. 전공의 선생님 각질 긁어가지고 KOH 용액에 녹여가지고 뭐 알코올에다가 살짝 녹인 다음에 현미경으로 보는 거. 이게 hyphae 길다란 hyphae 있고, 그리고 spore가 있어요. Hyphae가 있고 spore가 있고 뒤에 tinea versicolor 얘기 나오는데 어루러기. 그래서 스파게티 meatball 양상이라 그래서 이게 스파게티 볼 동글동글하게 meatball. 그래서 어루러기 때 군인들 많이 생긴 어루러기 때 KOH 도말 검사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Tzanck 도말 검사는 뭐냐면은 Zoster. 그래서 김자 염색이나 toluidine blue 염색을 하면 multinucleate giant cell이 발견되는데 이걸 herpes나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 나타나는 이게 그래서 left flank 뭐 area에 T789 되잖아요. 뭐 그 핵이 여러 개 있잖아요. Multinucleate giant cell이 관찰되면은 이제 zoster로 보는 거죠. 그래서 Tzanck test는 zoster 보는 거다. 그리고 많이 나오는 patch test가 있어요. Patch test는 allergy contact dermatitis 보는 건데 48시간 뭐 뒤에 보고 붙인 다음에 48시간 후에 석고를 제거하고 피부 반응 유무를 한 번 더 검사를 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딱 상품화된 게 나와요. 그걸로 우선 하고 48시간 뒤에 보는 거니까 금요일날 환자가 patch test 했다면은 1년차 쌤은 일요일에 환자 오라고 해가지고 한 번 더 보고 그래요. 근데 대학병원에 있으면은 환자들이 다 오세요. 그래서 일요일 와가지고 시간 약속해서 patch test 한번 검사한 거 어떤 반응 보이는지 그걸 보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patch test는 contact dermatitis 보는 거다. 그리고 48시간 뒤에 지연 과민 반응 유무를 확인해야 된다. 근데 이게 뭐 direct한 correlation 되는 게 아니라 임상 증상이랑 맞아야 돼요. 네, 임상 증상 맞아야 되고 이게 뭐 양성이라고 해서 무조건 100% 맞는 게 아니라 실제 그거랑 임상적으로 correlation을 해야겠죠.
피부과 그 검사 쪽 피부과 먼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open test, patch test는 뭐냐면은 이게 우리가 전에 파워포인트 보면 이렇게 close 했잖아요. 그 테이프를 붙여놨잖아요. 항원을 그 뒤에 번호 붙인 다음에 1, 2, 3, 4 해가지고 붙여놓 하는 건 close patch test가 일반적인 patch test고, open은 이게 뭔지 모를 때, 예, 그냥 오픈 시켜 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이제 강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접촉성 피부염. 접촉성 피부염은 ACD가 있고 ICD가 있어요. 외부 인자나 화학물질에 의해서 피부에 발생하는 습진성 병변이다. 그래서 allergic contact dermatitis는 우리 면역학 때 기억나시나요? 타입 4 hypersensitive reaction이에요. Delayed type hypersensitive reaction이고 그 항원에 작용하는 거기 때문에 오른쪽 테이블 보면은 감작된 사람한테 생기고 지연 반응이고 당연히 면역 반응이니까 첩포가 양성되고 지속적이고 화장품, 니켈, 니켈 어디 있을까? 청바지, 버클, 손목시계 이런 거 있어요. 그리고 ICD는 뭐 쉽게 말해서 뭐 쉽게 예를 들어 주부습진, 뭐 diaper dermatitis, 기저귀 피부염, 뭐 산, 염기에 그런 거 누구나 다 생길 수 있는 그게 ICD예요. 그걸 이제 구분, 당연히 이제 그 면역 반응이 아니니까 첩포 음성일 거고 거의 모든 사람한테 발생할 거고요. 그래서 예전에 ACD 문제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문제가 되게 쉽게. 근데 가끔씩은 ICD를 묻는 것도 나오더라고요. 주부습진, 뭐 기저귀 피부염 나왔는데 ACD 겠거니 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ICD랑 ACD랑 구분을 해서 하나는 면역 반응, 하나는 일반 반응, 하나는 감작된 사람, 하나는 누구나 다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첩포 양성, 음성. 그렇죠? 그래서 ACD 한 번 더 얘기할게요. 했던 얘기 다 하는 거예요. 똑같이 다시 하는 거예요. 정상인에게는 피부염을 일으키지 않고 특수 물질에 감작된 사람한테 발생한다. 타입 4 hypersensitive reaction이다. 그래서 금속, 니켈, 뭐 두 번째 코발트, 뭐 그거. 그래서 피부과 저도 전공의 때 뭐 한국인이 제일 많이 뭐 양성 보이는 원인 물질 막 조사한 것도 있어요. 니켈, 코발트, 그다음 어쩌고 저쩌고인데, 그래서 니켈, 화장품, 매니큐어, 온나무 이게 원인 물질이고, 오딱 먹고 그 피부과 오신 분들 되게 많거든요. 오딱 먹은 사람은 그거에 감작된 사람이기 때문에 먹으면 또 생겨요. 그러니까 피부과 의사 중에 뭐 오딱 뭐 그런 거 먹는 사람 없을 거예요. 그게 워낙 힘들거든요. 그거 알러지 반응이 systemic contact dermatitis이기 때문에 뭐 열감도 있고 입원도 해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흔히 흔한 원인 물질이 니켈, 화장품, 매니큐어, 온나무다. 그래서 병력을 채취해야 될 거고 patch test를 하고요. 그 어떤 건지 모를 경우에는 희석을 해가지고 open patch test 먼저 한다. 근데 병리 조직 검사는 감별 진단에 도움이 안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까 제가 처음에 eczema 얘기했잖아요.
Eczema를 biopsy 하면은 아토피, ACD, ICD, seborrheic, nummular 5개가 똑같이 나와요. Biopsy 한다고 해서 아 이건 아토피다, biopsy 한다고 해서 ACD다, ICD다, seborrheic이다 나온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eczema에 맞는 병리 소견이 있어요. 뭐 vacuolar degeneration이라든지 뭐 basal layer가 좀 깨졌다든지 lymphocyte 침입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만 가지고 이게 뭐 아토피인지 ACD인지 ICD인지 알 수 없다는 그런 뜻이에요. 병리 조직 검사는. 병리 조직 검사하면 우리 뭐 cancer 딱 알 수 있고 무슨 뭐 대단한 거 보통 일반적으로 그렇잖아요. 근데 피부과에서는 그래서 임상적으로 보고 그 pathology랑 같이 correlation 해가지고 이제 합니다. 병리 조직 검사는 감별 진단에 도움이 안 돼. 마찬가지로 아토피도 감별 진단에 도움이 안 되겠죠. Nummular eczema도 마찬가지고 그냥 eczema라는 것만 나오기 때문에 치료는 똑같아요. 치료는 접촉성 피부염이나 뭐 뒤에 나온 아토피나 nummular eczema나 다 eczema니까 원인 제거하고 항히스타민제, 스테로이드, discharge 많으면 냉습포하고 이러다가 뭐 많이 막 간지러서 긁었다. 그럼 2차 감염 생기잖아요. 그러면 항생제 주고 또 어렵지 않죠. 당연한 얘기니까. 그래서 제가 피부과 교과서에서 가져온 건데 추정 물질이 가볍게 읽어보세요. 화장품, 장갑, 립스틱, 치약, 저 입술 주변에 계속 알러지 반응이 생긴다 그러면 치약도 바꿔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ICD도 아까 얘기했던 건데 거의 모든 사람에게 일어날 수 있는 피부염이다. 강산, 강알칼리, 주부습진, 기저귀 피부염. 주부습진 잘 생각해 놓으세요. 주부습진이 ACD가 아니다. 그렇죠? 어머니 있는 주부습진이 아, 이건 ACD가 아니라 ICD구나. 그리고 ileostomy 누공 주위에 계속 이제 자극이 있을 테니까 ICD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해도 문제가 어렵지 않아요. 401페이지 볼게요. 제가 문제를 막 빨리 넘어가는 게 시간 촉박한 것도 있고 그리고 막 고민할 게 없거든요. 마이너는 공부만 하면은 MI, asthma 그런 거는 꼬우면은 더 어렵고 공부 열심히 했으면 더 맞출 수 있고 한데 마이너는 어차피 공부 조금 눈에 딱 발라놓고 하면 바로 맞출 수 있는 문제예요. 401페이지 제가 파워포인트도 해놨어요. 앞에 보셔도 되고 앞에 글자 안 보이면은 책 보시는 게 더 편할 거예요. 45세 여자가 다리에 발진이 생겨서 왔다. 2일 전 무릎 통증으로 파스를 붙인 후 그 부위가 가렵다고 한다. Vital 정상이고 체온 정상이고 다리 사진이다. 진단. 작년에 나왔던 문제네요. 그렇죠? 작년 여러분들 1년 선배들이 봤던 문제인데 너무 너무 쉽죠. 이거는 접촉성 피부염. 그렇죠? 파스 붙인 history겠고 그리고 피부과를 공부하면 이제 뒤에 계속 나올 텐데 다형 홍반, 두드러기, 고정 약물 발진, 스티븐 존슨 신드롬 뒤에 제가 계속 설명해 드릴 건데 마이너 공부하면은 5개 중에 오지선다니까 자기가 공부해서 아닌 건 그래도 공부했으면 두 가지로 줄일 수 있단 말이에요. 두 가지, 세 가지로. 공부 안 했으면 5가지 중에 찍어야 되는데 공부했으면 두 가지 중에 찍으면 돼요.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한번 쫙 보는 게 좋습니다. 접촉성 피부염이고요. 다음 페이지 2번 문제 볼게요.
문제를 한번 쫙 봐보세요. 20세 여자가 3일 전부터 양쪽 귀가 가렵다면서 왔다. 귀가 아프지 않다고 한다. 1일 전 귀에 구멍을 뚫어 귀걸이를 했고 vital 정상이고요. 양쪽 귀에 홍반 부종을 동반 습진 모양의 병변 관찰된다. 진단은 무엇이냐? 귀걸이, 니켈이 가장 most common하다고 하죠. 우리나라 사람 중에서 HD 금속 중에 가장 most common한 게 니켈이고 그 다음에 뭐 코발트 그럴 거예요. 그래서 니켈에 있는 게 귀걸이, 뭐 남자복, 버클, 그래서 뭐 그런 거에 의한 접촉성 피부염이 가장 흔합니다. 그래서 접촉성 피부염은 맞는데 어떤 거에 접촉성 피부염을 의심해야 되느냐? 가장 많은 게 니켈이니까 그 답은 3번이고요. 3번 5세 남아가 피부에 진물이 나는 습진성 병터로 병원에 왔다. 급성기 치료법은 이거 꼭 뭐 HD 문제가 얘기가 아니라 그냥 습진의 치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장 기본적인 거죠. 진물 나면 우선 진물 멈춰야 되는데 wet 드레싱 하는 거 본 적 있나요? 전국 여러분들 실습 때? 그래서 포프 거즈에다가 saline cold하게 차갑게 해가지고 냉찜질 해주고 그리고 좀 discharge 좀 마르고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스테로이드 연고 발라주고 하잖아요. 급성기 때는 진물이 난다고 했으니까 냉찜질 해줘야겠죠. 그래서 discharge 멈추면은 그 다음에 이제 뭐 국소 도포제를 바르겠죠.